안녕하세요 여러분, 쪼철입니다. 요즘 겨울 날씨가 와서 간절기 아우터나 헤비 아우터를 입어야 할 날씨인데 계속 날씨가 더운 것 같아서 올릴까 말까 고민을 했던 컨텐츠인데요. 11월 중순부터 날씨가 추워진다고 하니 가져와 본 가격대별 숏패딩 컨텐츠입니다. 지금쯤 구매해서 준비해 놓으시면 한겨울 내내 잘 입을 것 같은 제 취향인 제품들로만 골라서 이쁘게 스타일링 해보았으니 재미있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10만원 이하 패딩 무신사 스탠다드의 데일리 푸퍼 숏 패딩 재킷 블랙입니다. 10만원 이하 하면 떠오르는 패딩이 저는 스파오 패딩이랑 무탠다드 패딩이 있었는데 또 컨텐츠가 무탠다드 패딩을 빼놓기 어려운 제목이길래 하나 가져온 패딩입니다. 현재 69,900원에서 할인된 금액인 59,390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제가 착용해본 사이즈는 L 사이즈입니다. 소재감은 폴리에스터 100% 소재로 한겨울 전까지 입기 좋은 가성비 솜털 패딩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단 two-way 지퍼로 되어 있어 다양한 핏감 연출이 가능하며 옆단에는 이런 식으로 조일 수 있는 스트링이 달려있고 또 손목 부분도 조일 수 있는 기능이 있어 가격 대비 기능적인 요소는 전부 들어가 있어서 만족했던 것 같습니다. 패딩이 생각보다 굉장히 빵빵하게 나와 충전재가 덕다운 소재는 아니지만 두꺼워서 보온성도 높은 편이고 디자인도 별다른 그래픽 없이 무지로 깔끔하게 나와 데일리하게 휘뚜루마뚜루 편하게 입기 좋은 패딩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연청 데님과 그레이 후드티와 함께 캐주얼하고 데일리하게 연출을 해보았는데요. 어디에나 걸치더라도 무난무난하게 어울리는 가성비 패딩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너무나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10만원 이하 패딩 코드그라피의 RDS 에센셜 덕다운 푸퍼 숏 패딩 쿨그레이입니다. 이 제품은 코드그라피의 스테디셀러 제품으로 매년 리뉴얼되면서 더 기능성이 업그레이드되어 재출시되고 있는 제품인데요. 일단 제가 착용한 버전은 22FW 제품으로 손목 부분이 다르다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가격은 현재 12만 7천원에서 할인된 금액인 87,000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M 사이즈이며 남성분들에게 95에서 100 정도 되는 체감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재감은 10만원 이하이지만 폴리 소재가 아닌 덕다운이 들어간 소재라서 굉장히 따뜻했는데요. 안감에도 발열 안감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보온성이 더 좋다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패딩이 하이넥으로 되어 있고 지퍼 또한 two-way 지퍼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밑단 핏감 조절이 가능한 스트링이 달려 있어서 만족했던 것 같습니다. 대부분 덕다운이 첨가된 패딩들은 덕다운 소재를 아낀다고 덜 넣거나 솜을 썩는 경우가 있었는데 확실히 코드그라피 패딩은 어떤 부분에도 전부 적절하게 알맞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따뜻했는데요. 저는 겨울에 어울리는 화이트 코듀로이 팬츠와 같이 매치해보았는데 확실히 cool gray 컬러라서 밝은 팬츠와 스타일링 했을 때 이뻤던 것 같고 캐주얼하고 street하게 매치하기 좋은 가성비 패딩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10만원대 패딩 인사일런스의 에센셜 다운 자켓 dim gray인데요. 이 제품은 캐주얼 street 무드보단 미니멀 look에 잘 어울리는 인사일런스의 패딩으로 하나 가져왔습니다. 가격은 현재 16만 5천원에서 할인된 금액인 14만 8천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가 착용해본 사이즈는 M 사이즈이며 살짝 트렌디하게 떨어지는 loose fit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되는데요. 소재는 덕다운 80%, feather 20%가 들어간 제품으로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소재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소에 미니멀 스타일을 코디하실 때 패딩보단 코트를 매치해서 미니멀한 느낌을 주곤 하는데요. 이 패딩은 진짜 미니멀 look에 찰떡인 패딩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어디 중요한 자리 가실 때 진짜 너무 추워서 코트 입기보단 패딩을 선호할 때 이런 식으로 블레이저 setup 위에 입어주더라도 굉장히 잘 어울려서 이쁜 패딩인데요. 지퍼는 two-way 지퍼는 아니지만 이런 이중 똑딱이 단추로 다양한 실루엣 연출이 가능하며 손목 부분에는 나일론 소재로 시보리를 잡아주는 이런 디테일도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역시나 밑단에 핏감을 조절할 수 있는 string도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컬러감이 dim gray 컬러로 살짝 브라운기가 도는 오묘한 연브라운 연gray 느낌으로 저는 그레이톤 슬랙스와 charcoal mock neck으로 함께 코디해보았는데요. 겨울에 따뜻해 보이는 컬러 패딩으로 슬랙스류의 팬츠와 스타일링 하실 때 미니멀한 패딩으로 10만원대에 미니멀한 덕다운 패딩을 찾으시는 분들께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10만원대 패딩 노매뉴얼의 스카디 덕다운 글로시 블랙입니다. 이번에는 street하면서 락시크 무드의 스타일링과 잘 어울리는 glossy한 패딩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가격은 24만 9천원에서 할인된 금액인 18만 9,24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M 사이즈이며 남성분들에게도 95에서 100 정도 체감된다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소재는 덕다운 80%가 들어간 제품으로 한겨울까지 입기 좋은 소재입니다.
일단 glossy한 패딩이지만 은은하게 빛나는 게 매력인 패딩이었는데요. 앞에 노매뉴얼 로고도 심플하게 들어가 있으며 밑단에 핏감을 조일 수 있는 스트링도 달려있어 좋았던 것 같고, 지퍼 또한 two-way 지퍼로 되어 다양한 실루엣으로 매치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손목 부분에 달린 이런 hand warmer 디테일도 너무 힙하고 street해서 굉장히 만족했었습니다. 그리고 패딩 패턴 또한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디자인된 것도 unique해서 이뻤던 것 같고, 생각보다 빵빵하게 연출되는 느낌도 겨울 블랙 코디와 잘 어울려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블랙진과 첼시 부츠로 함께 매치해 주었는데요. 확실히 all black look으로 스타일링 했을 때 glossy한 패딩이 포인트가 되어서 힙했던 것 같고, 빵빵한 볼륨감이 체형 커버도 잘해줘서 street한 무드의 패딩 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하나 정도 구매해두시면 활용도가 높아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20만원대 패딩 아웃스탠딩의 익스플로러 다운 파카 블루입니다. 이 제품은 아웃스탠딩의 23FW 신상 패딩인데요. 아메리칸 캐주얼 느낌의 컬러감이 이쁜 패딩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현재 가격은 26만 8천원에서 할인된 금액인 24만 1,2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으며, 제가 착용해본 사이즈는 M 사이즈로 오버사이즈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소재감은 80대 20의 덕다운 소재로 되어 있고, 봉제법 자체가 안감과 겉감을 맞붙여 안감이 밀려나오지 않도록 샌드위치 봉제 기법으로 되어 굉장히 보온성이 좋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앞전 패딩과 다르게 안감 컬러가 베이지 컬러로 블루 컬러와 대비되는 점과 후드가 탈부착이 가능한 차별성 있는 패딩인데요. 확실히 한겨울에 이런 식으로 패딩 후드가 있으면 굉장히 따뜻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지퍼 또한 단추와 함께 이중으로 잠글 수 있었고 two-way 지퍼로 되어 실루엣 조절이 가능했습니다. 옆부분에 핏감 조절 가능한 스트링이 달려있고 소매 부분을 조일 수 있는 단추도 같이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패딩에 사소하고 편의성 디테일들이 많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블루 컬러와 베이지 배색이 전체적으로 캐주얼하고 빈티지해서 저는 데님 진정 팬츠와 매치해 주었는데요. 확실히 밝은 톤의 블루 컬러가 포인트가 되어 굉장히 이쁜 패딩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겨울에 숏패딩 다운 파카를 찾으시는 분들은 아웃스탠딩에 후드가 달린 컬러감 이쁜 다운 파카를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20만원대 패딩 일꼬르소의 플리츠 하이넥 구스 숏다운 점퍼 블랙입니다. 이 제품은 일꼬르소에서 나온 크롭한 기장감의 하이넥 숏다운 점퍼인데요. 여기저기 사소한 디테일이 많아서 하나 들고 왔습니다. 현재 가격은 29만 9천원에서 할인된 금액인 25만 4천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S 사이즈로 95라고 표기되어 있지만 굉장히 오버하게 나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역시 소재감이 구스다운 80대 20 소재로 되어 있고 보온성에 비해 조금 가볍게 나온 제품인 것 같습니다. 패딩이 넥라인 윗부분까지 하이넥으로 되어 있고 열고 입었을 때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게 매력인 제품인데요. 이 제품 역시 지퍼와 단추로 이중잠금이 가능하며 two-way 지퍼로 다양한 실루엣 연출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손목 시보리를 잡아주는 스트링이 있으며 옆단에도 조절 가능한 스트링이 있어 원하시는 대로 조절해서 입을 수 있습니다. 뒷판에는 이런 식으로 찝혀있는 디테일이 있고 앞판 역시 이런 사선 플리츠 디테일이 이뻤던 것 같습니다. 저는 스트리트한 코디에 흑청 데님과 함께 코디해보았는데요. 패딩 자체가 블랙 컬러로 무난하지만 또 사선 플리츠 디테일이나 사소한 디테일들이 꾸안꾸 느낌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 꾸안꾸 스타일링으로 포인트 주는 패딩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보온성도 좋고 실루엣도 이쁜 일꼬르소의 패딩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30만원대 패딩 노스페이스의 남성 1996 에코 눕시 자켓 화이트입니다. 작년부터 다시 붐이 찾아오고 있는 핫한 노스페이스의 패딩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현재 가격은 33만 9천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100 사이즈로 정 사이즈 핏으로 나와서 조금 오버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한 사이즈를 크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소재감은 솜털 80%, 깃털 80% 소재로 굉장히 가볍게 나왔는데요. 지금 소개했던 패딩 중에 제일 가벼운 느낌이었습니다. 일단 컬러감 자체가 때를 많이 탈 것 같은 컬러였지만 밝고 화사한 게 겨울에 흰 눈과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패딩이었는데요. 받았을 때 생각보다 all white 느낌은 아니었고 여기저기 얼룩무늬의 패턴이 있어서 all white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퍼는 one-way 지퍼로 되어 있으며 손목 부분에 조일 수 있는 벨크로가 있었고 가벼운 소재에 비해 보온성도 있는 편이고 패딩이 부해 보이지 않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상 요즘 유행하는 노스페이스 로고 감성으로 코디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진짜 네임밸류 인식이 있어서 그런지 컬러감이나 핏감 자체에 너무 만족했던 제품입니다. 저는 그레이 트레이닝 팬츠와 함께 화이트 스니커즈로 꾸안꾸 느낌으로 스타일링 해보았는데요.
여기저기에 daily하게 입기 좋은 컬러여서 눈 내리는 겨울날 감성 넘치는 패딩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